네, 오늘은 제가 스트라이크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자, 스트라이크 이틀 전에 만 원 한번 시원하게 돌파를 했어요. 하지만 아쉽게 저항맞고 떨어졌거든요. 지금 여기가 저항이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차트를 좀 당겨 보시면 정확하게 저항이 올 초에 있었던 여기 만 육백 원 부근이거든요. 이틀 전에 만 팔백 원 한번 찍고 저항맞고 내려왔고요. 지금 거래량이 눈에 들게 줄었지만 지금 시장이 올라오면서 요 코인도 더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오늘까지 늦어도 뭐 내일 새벽까지는 여기 구천육백 라인 있죠. 지금 여기 부분을 빼지 않고 유지를 해준다면 여러분들 접근 가능하시니까 뒤에 영상에서 저와 같이 정확한 매매 타점 한번 잡아보시고요. 자, 시장 지금 주말부터 쭉 올라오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다른 알트코인도 같이 영향받아서 올라오고 있는데, 자, 시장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무엇이고 앞으로 또 방향성은 어떻게 될 것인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시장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들로 투심이 악화되면서 이제 팔천까지 깨면서 이제 큰 하락폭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총격 사건으로 지금 시장이 팔천오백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동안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가상화폐에 대한 우호적인 태도를 보여왔었잖아요. 이로 인해서 지금 트럼프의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면서 사실상 요 십일월 달에 있는 이 미대선에 승리할 가능성이 더 커졌다. 거의 확정 수준으로 밟아가고 있는 단계다. 이런 분석이 나오면서 이제 시장 영향받으면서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그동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항상 강조드렸던 게 뭐죠? 항상 십일월 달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고 집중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트럼프가 현재 자체적으로 토큰도 개발하고 있고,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 리스트 체크를 해야 되고, 요 십일월이 가까워질수록 시장 조정받고 올리고 조정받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작업을 칠 거다. 물량 뺏기지 말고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매수하시는 게 좋다. 지겹다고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 지금 여기서 안 빠지고 계속해서 좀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신이 아니니까 정확하게 얼마까지 빠진다, 얼마까지 올라간다 정확하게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얼마까지 빠지든 상관없이 우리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만 잘 세우면 수익 챙겨갈 수 있다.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냥 제 예상대로 말씀을 드리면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계속해서 쭉 올라간다. 그러면 팔천칠백 라인까지는 올라올 거거든요. 팔천칠백에서 팔천팔백. 근데 여기서는 저항을 맞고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빠졌을 때 얼마까지 빠질 수 있냐? 저는 한 팔천삼백까지는 다시 빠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때 한번 잡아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빠진다. 또 조정을 받으면 칠천칠백, 팔백 정도는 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전략. 만약에 올라갔어. 그럼 저항 맞고 떨어졌을 때 팔천삼백쯤에 왔을 때 오면 사도 좋다.
그리고 여기서 추세를 전환하고 떨어진다. 그럼 칠천칠백 라인까지 떨어질 때 그때 담으면 된다. 이렇게 두 가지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전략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알트코인들도 해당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알트코인 종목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어떤 코인 골라 잡아야 할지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그날그날 수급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래량도 체크해주고 정보도 체크해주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다 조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체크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 받고 싶다 하신 분들, 제가 정보 대응 무료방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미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이미 들어와 계시거든요. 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는 저희끼리 이렇게 소통하는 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하루에 한 개 급등코인 골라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계좌 손실난 거 저와 좀 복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세요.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용료 내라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요 스트라이크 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서 지금 저항 받고 한번 떨어졌다고. 이전 저항이 만 육백 원에서 한 만 팔백 원 정도 되는데 딱 그 라인 맞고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 지금 다시 구천육백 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바닥을 잘 만들어줘야지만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코인은 지금 단기 금융시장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유저들은 이제 매개자 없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이 디지털 자산을 빌리고 공급할 수 있는데 이 토큰 분배가 보통 뭐 벤처 캐피털, 뭐 주주, 설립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코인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높은 수준의 커뮤니티 분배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 얘가 지금 생태계 내 네이티브 토큰이거든요. 그래서 프로토콜에 대한 변경사항을 제안할 수 있는 이 거버넌스 권한, 그리고 보상의 용도 등으로 그래서 활용이 되고 있어요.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규모 있는 이 분산, 이 단기 금융시장을 목표로 자유롭게 디지털 자산을 교환할 수 있다. 이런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고, 동시에 새로운 DeFi 적용, 이런 사례들을 늘려가고 있어서 지금 긍정적인 시세 전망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일단 이번 달 최종 목표가는 제가 만 이천이백 원 보고 있어요. 여기 라인인데 사실 여기에 한번 저항이 걸려 있거든요. 만 천 원 부근에 저항이 한번 걸려 있어서 웬만하면 분할 매도로 비중 좀 나눠서 수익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는 좀 빠른 걸 원하시는 분들은 만 천 원에서 끊어가시고, 나는 조금 더 큰 수익을 원한다 하시면 여기서 비중 나누면서 분할 매도로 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지금 잘 올라오고 있지만 계속해서 팔천칠백, 팔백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정을 받는다면 팔천삼백까지 한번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그만큼 실시간 대응이 지금 가장 제일 중요합니다. 나는 혼자서 대응하기가 좀 힘들다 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들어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고요. 제가 방금 짚어드린 타점들 실시간으로 타이밍 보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타이밍 맞게 좀 매수 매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수익 좀 챙겨가시고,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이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사십 퍼센트 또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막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이백이십 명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삼백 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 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좀 안전하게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혹시 이거 사기 아니냐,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불안하고 계신 분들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만 먼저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사기 같아 이러면 바로 나가시면 되잖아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코인들 이, 삼 일 아니면 일주일 요 정도만 지켜보세요. 정말 상승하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 지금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